자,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 이별수가 들어오는 나이, 음, 쥐띠.
음,
이게 뭐 나이를 막론하고 젊든, 예, 나이가 많든 연애하는 부분에 있어서 자, 이별수가 있는 띠는 쥐띠라고 해요.
음,
쥐띠.
음,
그 다음에 또 어느 띠가 있을까요? 자, 근데 쥐띠는요, 이별수가 이제 들어오는 이유가 있어요.
음,
이게 뭐냐면 쥐띠분들이 그게 있어. 굉장히 그 도도하고 이제 여자로 치면 어, 도도하고 까칠한 면도 있고 뭐 이런 까탈스러운 것도 있, 있는데 그런 면들을 보여주는 거는 일반적인 모든 사람들한테 그렇게 대해요.
음, 음, 음,
그런데 내 사람, 내 남자 그러면은 판도가 또 달라져요. 이분들이 간이고 쓸개고 다 빼줘.
음, 음,
어, 간이고 쓸개고 다 빼줘서 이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그 한 사람만 바라보면서 왜 그 너무 헌신적인 음, 연애를 하신다.
음, 음, 음,
그러다 보면은요, 싫증도 금방 나고요.
음,
예, 내가 이만큼 해줬는데 그쪽에서 나한테 안 해주면 서운함이 많이 들고, 어?
음,
이러다 보면은 티격태격, 어, 그러다가 이제 이별을 맞았다가 또 만났다가 뭐 아무튼 예, 소설을 많이 쓰시는 분들이에요.
음.
예, 소설 많이 쓰시는 분들.